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지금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의 말씀을 화평하게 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우리가 앞선 본문에서는 회심하지 아니한 모든 사람들의 상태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들은 양심과 싸우고 또 하나님의 율법과 싸우고 또 하나님과 전쟁을 벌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권면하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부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주님께서 제시한 조건에 따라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싶으십니까? 그 조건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문제의 조건을 만들지 말고 오직 자기 자신, 곧 몸과 영혼을 그분께 맡겨 구원하시도록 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만일 구주께서 여기 볼 수 있게 계신다면 여러분 중에 많은 이들이 주여, 제가 믿나이다. 저는 주님과 화평하고 싶습니다. 라는 식으로 말하도록 설득하셨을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도 성령님을 떠나서는 한 영혼도 회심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주님도 설교자로서는 많은 사람들을 얻지 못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이 굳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성령께서 여기 계신다면 마치 그리스도께서 친히 간청하시는 것처럼 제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간청할 때에 그만큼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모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으시렵니까? 젊은 형제자매들이여, 여러분의 귀가 다시는 이 설교를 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에서 죽으시렵니까? 여기 앉아 계시면서 여전히 회심하지 않은 여러분 중에 마지막 시간을 맞는 사람도 있을지 모릅니다. 다음 주일에 태양이 떠오르기 전에 이 세상을 떠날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일 여러분을 다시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악한 행실로 하나님과 원수된 채 영원 속으로 들어가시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를 모시렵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으시렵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모실 뜻이 없다면 아니요 라고 말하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여, 저는 당신에 의해서 결코 구원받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그 문제를 똑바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나는 어떤 대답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자, 오늘 아침 답을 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렇게 답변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여러분이 아직 지옥에 있지 않음을 인하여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선고가 아직 떨어지지 않았음을 인하여 감사하십시오. 아직 광야에 버림받지 않았음을 인하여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바른 대답을 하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모시렵니까? 그렇지 않으시렵니까? 여러분은 나는 그분을 모시기에 합당하지 못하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합당한 것의 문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그분을 모시느냐 않느냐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나는 너무 검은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검은 마음 속에 들어오셔서 정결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너무 마음이 완고합니다 라고도 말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의 완고한 마음에 들어가 부드럽게 하실 것입니다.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일 모시기만 한다면 여러분은 그분을 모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혼으로 하여금 긍정적인 자세를 가지도록 만드신다면 그 영혼에게 그리스도를 주실 의향을 가지고 계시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런 의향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만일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런 의향을 갖게 만드셨다면 여러분은 그분을 모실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오, 제가 그리스도를 감히 모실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그분을 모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대를 부르고 계십니다. 죄인이여, 그대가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만일 여러분의 영혼 속에 그리스도께로 나올 마음이 있다면 이 큰 군중들 속에서 앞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에게로 향하려는 그 희미한 소원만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여러분, 기다리지 마십시오. 와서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만일 제가 이와 같은 복음을 가지고 지옥에 있는 멸망한 영혼들에게 설교했다면 그들에게 그것이 어떤 효과를 가져오겠습니까?
분명 그들이 복음을 다시 한 번만 듣게 되었다면 눈물을 흘리면서 크신 하나님, 당신의 진노에서 도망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부여잡으렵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매일같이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복음이 옛날 동화처럼 여러분들에게 들릴까 두렵습니다. 죄인이여, 그리스도를 모시렵니까? 그렇지 않으시렵니까? 저는 오늘 이 아침이 여러분 중 몇 사람의 영혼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의 날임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말하시렵니까? 그렇도다. 행복한 날이요. 나는 승리의 개성가 속에서 인도함을 받고 싶고 내 주님의 위대한 사랑의 포로가 되고 싶다. 만일 여러분이 믿는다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많은 죄가 모두 용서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주님의 사랑하는 십자가에 던지십시오. 만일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거절하신다면 우리에게 말해 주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을 거절하신다면 우리한테 들려주십시오. 아직까지 그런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오는 자들을 항상 영접하십니다. 언제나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죄인된 여러분이요, 주님께서는 팔을 벌리고 열린 마음으로 그대를 기다리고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대를 인도하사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갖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께 영광을 영원 무궁토록 돌릴지어다. 아멘. 네, 양심과 싸우고 하나님의 율법과 싸우고 또 하나님과 전쟁을 벌이고 있는 회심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라고 강력한 호소, 호소로 설교를 맺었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있는 분들 가운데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그리스도께 나아가지 않은 분이 있다면, 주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그 어느 것도, 그 어느 문제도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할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지금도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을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그러한 갈망함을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미 회심한 분들 가운데 범죄하였거나 혹은 마음의 거리낌으로 인해서 양심의 평안이 깨어지고 또 하나님과의 화평한 관계를 누리고 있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기도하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다시 말씀의 길로 돌아가고 순종의 길로 돌아가서, 돌아가서 양심의 평안을 누리고 또 주님과의 친밀한 교통 가운데 주님과 동행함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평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마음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화평하게 하는 자로서 살아가는데 애를 쓸 수 있도록, 힘을 쓸 수 있도록 그런 갈망함이, 그런 추구함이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나 영원에서나 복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